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희가 그 환경을 보호하고 또 우리 생활에서 나오는 각종 쓰레기를 어떻게 줄이느냐에 관심들을 많이 갖고 있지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재활용하는 것에 관심을 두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작업도 하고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종이 제품 중에서 어, 나오는 거 있죠. 우유팩, 그 다음에 휴지심, 그 다음에 휴지심 중에서도 큰 거, 네, 예, 그 다음 어, 랩, 이렇게 말아둔 거 있죠. 랩. 그리고 어, 이렇게 요즘은 그 식기로 이런 큰 그릇을 많이 종이로 만든 걸 쓰잖아요. 네, 그런 그릇. 네, 이런 것으로 우리가 머리를 쓰고 부재를 써서 어, 일상용품으로 만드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굉장히 작품이 많습니다. 어, 우리가 종이를 많이 쓰죠. 우리 생활에. 종이로 만든 것들을 저희들이 소개를 하겠습니다. 우유통, 그 다음에 요건 약통, 그리고 요것도 우유통인데 커트를 했죠. 우유통. 그 다음에 요것도 약통. 네. 그리고 요거는 휴지심. 네. 그리고 음, 요것도 휴지심. 그리고 요거는 어, 큰 컵, 큰 컵을 이제 작게 해서 만든 거고, 요거는 랩심, 우리 부엌에 꼭 있어야 되죠. 네, 랩심으로 만든 거고. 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그냥 버리면 쓰레기인데 다 활용해서 집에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물건들입니다.
네, 먼저 우유팩은 그 이게 천 씨씨죠? 천 씨씨짜리를 어, 내가 쓰-, 쓰고 싶은 용도에 맞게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어, 네, 한 반보다 조금 크게, 여기 글씨가 있어서 선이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대로 자르시면, 그래서 석고붕대를 바르는데요. 석고붕대를 일단 물에, 석고붕대를 물을 칠해서, 아, 이렇게 하죠. 그냥 쭉쭉 넘어가겠습니다. 음, 그냥 이렇게 손으로 물을 다 같이 해가지고 그냥 밀어주기만 하면, 예, 한 바퀴가 돌아왔어요. 그러면 붙일 때는 끝을 조금 여유 있게 잘라서 해주면, 물, 물 발라주면 아주 이건 돌덩어리 같이 굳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튼튼해서. 지금 레이스 상자를 만들고 밖을 보니까요, 한국의 제일 아름다운 것이 가을 하늘이라 그러죠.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레이스 밑에는 가을 하늘을 한번 표현해 보고 싶어요. 네, 한번 그냥 될지 안 될지는 <laughs> 모르지만 제가 네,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 석고붕대가요, 한번 이렇게 다리 아플 때만 <laughs> 쓰는 것이 아니라 써보면 정말 너무 재밌어서 석고붕대를 많이 사다 놓고, 그건 또 물을 습기 안 먹으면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도 한번 지금 이 석고붕대 밑에 가을 하늘을 해보겠다 그랬는데 제대로 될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네, 잘 되길 같이 동참해 주시면 네, 가을 <clears throat> 한국의 가을 하늘이 훨씬 아름답잖아요. 그래서 외국 사람들은 오면 한국의 가을을 너무 사랑한다고 그래요. 어, 지금 비슷하게 되는 것 같아요. 가을 하늘이. 네. 이런 저 재활용품 만들 때 냅킨을 참 많이 사용해요. 예쁘고 또 사용하기 간편하고. 그러면 이게 어, 한 겹 그림 있는 두, 두 겹, 세 겹입니다. 세 겹 중에서 어, 흰종이 그냥 둘은 이렇게 하면 쫙 떨어져요. 떨어지면 요것을 요 크기에는 반만 잘라도 사용이 되겠습니다. 접어서 사, 사분의 일로 접어서 한 번만 커팅하면 되겠죠? 네. 하나를 충분히 감싸주고 그 휴지심으로 냅킨을 발라서 이제 네, 아주 예쁜 색깔이에요. <laughs> 이제 그 바니쉬만 바르면 끝나겠습니다. 이거는 네, 그냥 어, 좀 넓은 붓으로 바니쉬를, 말하자면 이제 광택도 나고 그 색, 색, 그 뭐 냅킨도 좀 보호하는 의미가 있죠. 이게 가구로 보면 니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이것은 그 랩, 랩 심이죠. 이렇게 여기에 랩이 이렇게 돌돌 말려 있는 것이 부엌에서 이렇게 엄마들이 포장하고 뭐 이럴 때 음식 할 때 쓰는 거. 그 랩이 말려 있던 롤인데요. 이것이 이렇게 예술품으로 또, 어, 변화가 됐습니다. 그 대나무, 이게 여러 개 있으면 대나무 숲 같고요. 이렇게 바람 소리가 날 것 같고 뭐 시원한 바람이 불어올 것 같고 이런 그 랩의 심에다가 저희가 석고붕대 아까 많이 우리 썼어요. 석고붕대를 이렇게 잘라서 물을 묻혀 가지고 여기다 돌돌 이렇게 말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매듭이 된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그 대나무, 이게 푸른 숲의 색깔이죠. 원래 대나무 마르면 누, 노란 누른, 누른색이죠. 근데 이제 살아있는 대나무 숲 그 색깔이기 때문에 이렇게 초록색으로 또 연갈색으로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칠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바람이 대나무 사이로 솔솔 불어오는 또 대나무의 합창 소리도 들릴 것 같습니다. 대나무 색깔을 네, 칠해 보겠습니다. 네, 아크릴 물감으로 일단 칠해 주고요.
지금 막 자라나는 대나무들은 새파랗죠. 그래서 이렇게 칠해주고, 네, 이 티도 저기 테두리 대나무 이렇게 메디, 마디라고 그러죠. 마디, 마디를 마디도 칠해주고. 지금 대나무 숲속에 바람소리를 들으면서, 네, 그래서 이 대나무를 만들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이렇게 재활용품 가지고 우리가 여러 가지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